오전 일곱 시 임영웅이 다큐멘터리 개봉 관련 기자회견 깜짝 개최? 작년 십이월에 완성되었지만 영화는 아직 방영되지 못했다 고 말했다. 이유가 뭐야? 엠비씨 기자가 참석했다. 임영웅의 매니저는 이날 오전 임영웅이 갑자기 소속사에 기자간담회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. 기자간담회는 오전 일곱 시에 진행됐지만 엠비씨, 에스비에스, 케이비에스 등 주요 방송국 기자들을 비롯해 많은 기자들이 참석했습니다. 매니저도 임영웅이 갑자기 기자간담회를 하게 된 이유를 몰랐습니다. 보통 기자간담회는 날짜 일 주부터 이 주까지 전에 발표하고 소속사는 아티스트를 준비합니다. 임영웅은 소속사에 연락을 취한 뒤 기자간담회를 하게 된 이유는 임영웅의 다큐멘터리가 공개되지 않은 이유를 알리기 위해서라고 말했습니다. 케이비에스에 따르면 임영웅은 지난해 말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친 뒤 최근 몇 년간 예능 다큐멘터리를 완성했습니다. 이 때문에 팬들은 임영웅 감독의 영화 개봉일을 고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삼 개월이 지났지만 임영웅은 아직 방송 일정을 공개하지 않아 팬들의 걱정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이에 오늘 임영웅은 엠비씨 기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자간담회를 열고 해명을 했습니다. 임영웅은 지난해 십이월 내 드라마가 완성됐지만 현재 방영되지 않고 있다며 저작권협회에 드라마를 제출했고 그들은 드라마의 정통성을 심사하는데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임영웅은 그의 영화에 저작권이 걸린 사실이 아닌 루머가 유포되어 팬들을 당황시키지 않기를 언론에서도 바라고 있습니다. 이번 다큐멘터리는 임영웅의 트로트 음악활동 육 주년이 되는 팔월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. 기자회견은 이십 분 동안만 진행되며 임영웅의 다큐멘터리에 대해 이야기했고 다른 어떤 이슈와도 관련이 없었습니다. 소속사 측은 목소리를 낼 필요가 있는 사안인 만큼 임영웅은 기자회견을 열 권리가 전적으로 있다고 밝혔습니다. 소속사는 또 임영웅의 명예를 훼손하는 악성 루머 유포 사건에 대해 임영웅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오늘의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
무조건 성능 검사표가 들어가야 돼. 성능 검사표가. 그러면 그 검사소에다가 이걸 갖다 차를 집어넣거든? 그럼 차를 전체적으로 다 검사를 하게 돼 있어. 바닥이고 엔진이고 뭐 이거 어디 문짝이고 뭐 다 검사하게 돼 있어. 그 검사하는 사, 그, 그 과정에서 없어졌을 가능성이 많아.